안녕하세요. 상식입니다. 이번 영상은 Bed Bath and Beyond 차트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이야기하냐? 보통 실적 발표 후에 너무 크게 상승하면은 다들 겁이 나서 사실 잘 매수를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Bed Bath and Beyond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실적 발표 후에도 계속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적 발표했을 때 엄청나게 상승을 했습니다. 거의 뭐 25% 이상 상승을 했는데요. 여기 일자별로 보게 되면은 네, 25% 있죠. 이때 이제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실적 발표 후에 이렇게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실적 발표 후에도 충분히 이 회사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그 다음에 미래가 뭐라 해야 될까요? 점점 매출을 더 좋게 만들 수 있고 그 다음에 earning per share를 좋게 <laughs> 네, 만들 수 있다면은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계속 매수해 나간다면은 좋은 수익을 가져다 주지 않을까 해서 네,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합니다. 이런 뭐라 해야 될까요? 업체들이 꽤 많기 때문에 계속 찾아 헤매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사실 확신이 없는 회사 같은 경우는 일단 어느 정도 걸쳐 놓고 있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금이라도 그렇게 해서 본인이 계속 공부해 나가면서 여러 회사, 좋은 회사를 찾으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